나종화 개인전이 천태암 구름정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2024년 6월 1일부터 25일까지 ACC 디자인 호텔 1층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천태암은 665년 신라의 고승 혜암 율사가 창건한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려 불교 개혁을 위해서 정혜 결사를 추진하던 보조국사 지눌이 1198년경에 순천 송광사 불사가 진행되었던 가장 중요한 시기에 머물렀던 곳입니다. 이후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무수한 고승 대덕들이 바람처럼 드나들었던 은둔의 수행처였습니다. 2018년 그 신비로운 모습과 암자 앞에 펼쳐진 광활한 운해의 아름다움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일반인의 출입이 허용되었습니다. 작가는 화보 촬영과 새로운 여행지 발굴을 위해서 곡성군 전역을 조사하던 중에 아미산 천태암에 대한 소문을 접하고 2018년 처음으로 찾았습니다. 해발 520m 암자 앞으로 펼쳐진 광활한 풍광, 이곳을 다녀간 수행자들의 자취, 새벽에 펼쳐지는 운해와 지리산에서 떠오르는 아미산의 일출, 무등산으로 지는 천태암 일몰, 오늘도 그 풍광에 매료되어서 조용히 천태암에 오르고 있습니다. 나종화 개인전 천태암 구름정원 ACC 디자인 호텔 1층 갤러리에서 6월 1일부터 6월 25일까지 전시됩니다. 감사합니다. 후원은 나종화 개인전 천태암 구름정원이라는 제목으로 2024년 6월 1일부터 6월 25일까지 ACC 디자인 호텔 1층 갤러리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주관은 ACC 디자인 호텔 갤러리고요. 후원은 대한불교 조계종 아미산 천태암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종화 작가님은 1961년 전남 나주 출생입니다. 광주 제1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목포해양대학교 졸업하고 방송통신대학교 졸업했습니다. 약력으로는 벤처 사업가고요. 네이버 여행 분야 파워블로거고 네이버 여행 분야 인플루언서고요. 여행 작가고 사진작가, 스토리텔러, 현재 곡성군 문화관광 자문위원이고요. CNM 미디어 컨텐츠 창작업 하는 CNM의 대표입니다. 저서로는 힐링 산행이 있고요. 변방 곡성 세상을 바꾸다. 또 자치단체 홍보용 화보, 잡지 및 방송기고, SBS, EBS, YTN 사진 제공했고요. 사진 전시회로는 개연사 등 단체전 있었고요. 개인전으로는 천태암 야외 전시가 있었습니다. 나종화 작가님의 작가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